차에서도 편안한 우리 멍뭉이 강아지가 좋아하는 차 안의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스타일과 안전을 동시에 원하는 여러분께 추천하는 펫테일 강아지 카시트. 차량 인테리어와 어울리지 않는 카시트를 찾아 헤매고 계신가요? 저도 그런 고민을 해봤답니다. 그런데 드디어 발견한 것이 바로 이 제품이에요. 고급스러운 화이트 패브릭이 차량 내부와 완벽하게 매치되어 스타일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줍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니 차 안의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요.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강아지가 카시트에서 편안하게 드라이브를 즐기고 있으며 주인은 운전에 더욱 집중할 수 있어 편리하다고 하네요. 견고한 디자인 덕분에 안전함도 높다고 해요. 지금 펫테일 카시트로 차량의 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해보세요. 반려견과 함께하는 드라이브, 이제는 청결과 편리함을 모두 챙기세요. 차에 반려견을 태울 때마다 털, 발자국, 물기로 고민되셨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그만하세요. 올치 강아지 차량용 카시트 퍼피아 방수 커버 분리형이 있으니까요. 방수 커버 덕분에 물기와 오염을 쉽게 막아주고 분리형 디자인으로 세척도 간편합니다. 반려견과의 여행이 더 이상 부담스럽지 않아요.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안정감 있는 디자인에 대해 높이 평가했습니다. 특히 차에서 불안을 느끼던 강아지가 편안하게 앉아 적응했다는 경험담도 있습니다. 작은 말티즈 노견도 오랜 시간 편안하게 자동차 여행을 즐겼다고 하네요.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반려견과의 특별한 여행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 보세요. 차량 이동 시 반려견의 안전과 편안함을 동시에 챙겨보세요. 멍뭉스 애견 카시트 쿠션형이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부드러운 쿠션감과 내부 고정 리드줄, 차량 시트 고정 스트랩으로 반려견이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사중 안전 고정 장치를 통해 이동 중에도 반려견의 보호를 확실하게 보장합니다. 또한 양면 사용이 가능해 계절에 맞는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의 피드백에 따르면 이 카시트를 사용한 후 강아지가 여행 중에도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차량 내에서의 안정성도 높아져 많은 만족감을 주고 있다고 하네요. 멍뭉스 애견 카시트로 사랑하는 반려견과 함께 더욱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경험을 시작해보세요.